안녕하십니까. 양평 전원별장 TV입니다. 20년 전에 지은 집을 리모델링해서 살고 있는 집입니다. 주변이 숲세권이에요. 뷰 참 좋고요. 이번 폭설로 소나무 일부가 좀 흠집이 났네요. 진로는 아스콘 포장되어 있고요. 주차는 한 4대 가능합니다. 여기서 2차선 버스 정류장 1.7km 정도, 면 소재지 17분, 동양평 IC 19분, 양평 IC 29분 걸리는 그런 교통입지를 갖고 있습니다. 양평 더 스타휴 골프장 근처에 있고요. 지저귀는 새소리가 좀 더 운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. 토지 면적은 190평이고요. 주택은 32평입니다. 숲세권이라 더욱더 공기가 깨끗한 것 같고요. 집 뒤쪽도 널찍한 편입니다. 지붕도 깔끔하게 해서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주택 32평 외에 창고 20평이 있습니다. 창고 위쪽은 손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. 널찍합니다. 여기는 천정만 조금 수리를 해서 작업실로 해도 되고 공방을 해도 되고 괜찮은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주택 32평, 방 3개, 화장실 1개 구조고요.
농가주택치고 천정이 높은 편입니다. 통창을 해놔서 뷰가 참 좋습니다. 자연을 오롯이 감상할 수 있는 곳이고요. 옆쪽으로 다용도 공간 널찍합니다. 첫 번째 방, 보통 사이즈. 이쪽이 주방입니다. 옆쪽으로 다용도 공간. 거실 주방이 상당히 널찍하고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화장실, 욕조까지 있어서 크게 불편함이 없어 보이고요. 이쪽을 안방으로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32평 단층 주택, 전망 참 좋고요. 힐링하기 좋고 자주 쉬러 오기 좋은 곳. 이런 곳에서 자연을 만끽하면 참 좋을 듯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양평전원별장 TV였습니다.